배우 같은 반깐머리는 이 원칙만 지키면 장발도 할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? 중년 배우는 아니면서 사회적 지위가 좀 있는 역할의 배우들은 이 반깐머리를 꼭 가더라고요. 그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행복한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다. 웃어서 행복한 일이 생기는 거다. 같은 맥락으로 자리가 사람을 만들기도 하지만 그 자리에 어울리는 모습을 먼저 만들어보는 거죠. 일단 앞머리가 입술을 넘어서 장발머리도 단정하면서도 포스 있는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 배우들이 많이 하는 반깐머리에 도전해보겠습니다. 이게 볼륨을 위해서 일단 아래로 다 말려놓고 넘기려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넘어가고 막 속이 답답해져요. 일단 장발이라서 그런가 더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샤워하고 나온 젖은 머리에서 가르마 먼저 나눠야겠죠? 눈썹이 시작하는 눈썹 앞머리에서 그대로 올라가서 나눠주면 좋습니다. 최대한 오 대 오에 가깝게 나눠줘야 덜 느끼해 보이더라고요. 롤빗으로 넘어가는 머리들은 빗질해가면서 말려줍니다. 옆머리들은 딱 붙여줘야 하고요. 그 넘어가는 앞쪽 머리는 살짝 위로 들어서 말려야 반 까지는 머리의 볼륨이 그래도 볼만하게 균형을 맞춰주게 될 겁니다. 머리 끝에서부터 롤빗을 말아서 컬을 주는데 완전 뒤집어 까지게 롤을 말아줄 거예요. 뒤로 넘어가게 잡은 다음에 남은 수분감을 말려주니까 빗머리도 위로 얹어지게 넘길 수 있었어요. 왼머리 볼륨을 최대한 납작하게 유지해줘야 헬멧머리처럼 거대해 보이지 않게 됩니다. 앞으로 떨어지는 머리 쪽도 앞머리를 제외하고는 자연스럽게 뒤로 흐르게 말려주시면 되고요. 뒷머리 쪽 귀 밑으로는 바짝 붙여줘야 되더라고요. 떨어지는 머리들 앞머리 제외하고 다시 자연스럽게 뒤로 흐르는 느낌으로 남은 수분감 날려줬고요. 앞머리, 옆머리 제외하고 딱 윗머리만 잡아서 앞으로 당기면서 롤빗을 돌돌 말아줍니다. 드라이로 열주고 뒤로 풀어주니까 결도 잡히면서 끝에 컬도 부드럽게 걸리더라고요. 자, 이제 앞머리들을 절반씩 나눠서 롤빗으로 컬을 잡아줄 겁니다. 혹시나 많이 잡아서 컬 안 걸릴까봐 남은 앞머리들을 둘로 나눈 거예요. 빗 손잡이가 옆으로 향하게 두고 말아준 다음에 열 주고 손잡이가 위로 향하게 뒤로 빼주면 자연스럽게 또 컬이 걸렸죠. 남은 절반 앞머리는 앞으로 당겨주고 롤빗을 돌돌 말아서 이번에 손잡이가 아래로 향하게 두고 열을 준 다음에 자연스럽게 옆으로 빼줍니다. 가르마 쪽 볼륨을 위해서 앞머리들을 잡고 살짝 들어서 열을 줬고요. 정수리 쪽 한 번 더 눌러주고 고정하는 과정은 아주 간단하게 스프레이만 들고 드라이로 잡아놨던 모양 디테일하게 굳혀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바짝 붙여줘야 될 옆머리는 롤빗에다 스프레이 뿌려서 롤빗으로 누르면서 빗어줬고 컬 잡을 곳과 정수리 눌러줄 곳 스프레이 멀리서 뿌려서 모양 잡아줍니다. 가르마 쪽 볼륨 넘어가는 컬도 한 번씩 더 굳혀주고 뭉쳐있는 앞머리 빗으로 한번 깔끔하게 빗어줬습니다. 근데 이 앞머리에 잔머리가 너무 보이길래 이거 빗에다 스프레이 뿌려서 처단해줬어요. 이 자식들이 아주 천방지축이야.
자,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조금 더 이마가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르마 쪽 머리를 한 손가락 두 개 정도 되는 양으로 잡아서 뿌리 쪽에 스프레이 뿌려주고 뒤로 샥 넘겨줍니다. 이 가운데 머리가 위로 얹어지게요. 이런 쉐입이 요즘 트렌드랑은 좀 더 어울릴 거예요. 자, 이렇게 오늘 배우분들 느낌으로 장발임에도 불구하고 단정하면서도 권위 있어 보일 수 있는 반깐머리 스타일링 해봤는데요. 오늘 tutorial 잘 익혀두시면 장발뿐만 아니라 짧은 머리에서부터 어떤 머리든 반깐머리 형태 이상으로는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채널의 다른 영상들 보시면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